안녕하십니까, 아쥬레 도훈입니다. 머리 보이시죠? 되게 많이 자랐어요. 머리가 손질이 잘 안 될 정도로 지금 좀 자라서 제가 오늘 셀프 커트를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가시죠. VIP 룸에 들어왔습니다. 자, 셀프 커트 보여드릴게요. 이게 옷이 좀 걸리적거릴 것 같은데, 팔토시도 커트보 앞으로 두르겠습니다. 미세한 머리카락이 안 들어갈 수 있게. 지금 사실 제품이 좀 발려져 있는 상태인데 혼자 자를 때는 조금 발려져 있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섹션 잘 뜰 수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분무하면서 이렇게 섹션을 보는 겁니다. 보이시죠? 흰머리야? 진심? 헉, 흰머리 처음 보는데? 하지만 저는 흰머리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는 거, 누구나 생기는 거잖아요? 자연스러운 거고. 자, 이렇게 뜨셨으면은 핀셋으로 마저 고정을 해줍니다. 뒤에 섹션도 빗으로 굴려서 이렇게 하면 이쪽 섹션이 완성이 됐어요. 이쪽 면이죠, 이쪽 면. 저는 처음에 12mm로 개시하겠습니다. 12mm로. 여기서 포인트는 좀 일자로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따라서 굴리면은 여기가 짧아지잖아요. 그러면은 느낌이 나중에 안 살아요. 그래서 일자로만 쭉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 올려주세요. 일자로. 그리고 안 잘리는 건 빗살을 대고 뒤에도
두 번째부터 이렇게.
다음 6mm로 어떻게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일직선.
어렵지 않아요. 이 라인을 보고 여기가 좀 일직선으로 올라갈 수 있게 굉장히 쉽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돼요. 이것만 이렇게 안 따라가면 됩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에 머리 모니터링 한 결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위에 머리 이렇게 분무를 해서 빗자국을 없애줍니다. 빗자국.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스퀘어로 자른다는 거. 그러니까 내 머리 위에 박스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박스에 가져다 놓고 자른다는 느낌. 스퀘어 라인이죠. 길이감을 보시고 자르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라인의 모든 머리를 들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빗으로 들어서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이전에 잘렸던 머리를 확인하고 보이시죠? 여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들어서 잘라주겠습니다. 전 앞머리 길이는 좋은 것 같아서 앞머리는 안 자를게요. 자, 이제 위에 머리 잘랐죠? 그럼 이제 옆에 머리를 자를 건데 옆에도 똑같습니다. 앞으로 밀고 자를 부분 옆으로 들어서 튀어나오는 부분 있잖아요. 사각형으로 잘라줍니다. 자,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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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으로 잘라주겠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이쪽 뒷머리도 이렇게 잡고 보시면은 그리고 이제 잘랐던 머리들 경계를 이제 틴닝으로 부드럽게 경계선만.
머리카락이 이런 점만 빼면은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급하게 자른 것 치고는 뒷모습을 잘 모르긴 하는데 뒷모습은 보고 좀 연결을 한 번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틴닝 가위로. 야, 나 뒤에 괜찮지?
아, 뒤에 한번 중간 점검. 중간 점검 시간입니다. 보이시나요? 괜찮으세요? 여기 살짝 뭉쳐있긴 해요. 아주레 원빈. <laughs>
자, 오늘 셀프 커트를 해봤는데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알림.